아들은 대기업 임원인데 엄마는 영양실조로 쓰러졌다. 저는 72세 김영숙입니다. 아들 하나 키우느라 평생을 살았어요. 남편은 아들이 초등학교 때 세상을 떠났고 저는 새벽 식당 일, 청소일, 뭐든 다 했죠. 아들이 좋은 대학 가고 대기업에 취직하고 결혼까지 하는 걸 보면서 참 행복했습니다. 이제 내 인생도 좀 살 수 있겠구나 싶었거든요. 그런데 아들이 승진하고 돈을 많이 벌수록 저한테 오는 건 점점 줄어들더라고요. 처음엔 일주일에 한 번 오더니 한 달에 한 번, 이젠 명절에만 와요. 전화를 해도 엄마, 바빠. 나중에 연락할게 이 한마디뿐이에요. 그러던 어느 날 아들이 갑자기 집에 왔어요.
엄마, 미국 발령 났어. 3년간 가야 돼.
저는 그냥 웃으면서 그래, 잘 됐네 했습니다. 근데 속으로는 나는 어떡하라고? 하는 생각만 들더라고요. 아들이 떠나고 일주일 뒤 집 앞에서 쓰러졌어요. 이웃분이 발견해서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.
영양실조와 우울증이 겹쳤습니다. 혼자 계신가요?
그 순간 눈물이 나더라고요. 병원에서 아들한테 연락이 갔는데 아들은 며느리를 대신 보냈어요. 며느리가 병실에 들어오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.
어머니, 저희가 보낸 용돈은 어디 쓰셨어요? 밥은 드시고 다니신 거예요?
저는 그 돈으로 아들 애들 학원비 보태려고 모아뒀었거든요. 며느리는 계속 말했어요.
어머니, 이러시면 저희도 곤란해요. 저희도 바쁜데 자꾸 이러시면.
그때 복도에서 의사 선생님 목소리가 들렸어요.
환자분, 아드님이 성공하셨다면서요? 그런데 어머님이 왜 이렇게까지 방치되셨을까요?
며느리 얼굴이 새빨개지더라고요. 퇴원하는 날 아들이 영상통화를 했어요.
엄마, 미안해. 내가 너무 바빴어.
저는 말했습니다. 내가 성공한 건 좋은데 엄마는 그냥 외로웠어. 돈이 아니라 내 얼굴이 보고 싶었던 거야. 아들이 울더라고요.
엄마, 내가 발령 취소했어. 다시 한국 와서 엄마 모시고 살게.
여러분, 성공이 정말 전부일까요? 다음 영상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.